데드리프트를 할 건데 양손으로 원래 하는 것처럼, 원래 데드리프트 할 때 한 손으로 잘 안 하시죠? 양손으로 kettlebell 데드리프트를 하셔도 되고 한 손 kettlebell 한 손 데드리프트를 하셔도 됩니다. 한 손 데드리프트를 하실 때는 슈트케이스로 할 거예요. 리프트. 그건 뭐냐면 저희 한 손 스윙 하기 전에 좀 많이 하는 데드리프트긴 한데, 우선 가벼운 걸로 보면 이거 지금 16인데요. 만약에 왼손 데드리프트를 하면 얘를 이쪽으로 둡니다. 우리 왜 kettlebell 데드리프트 할 때 이렇게 들어가서 하잖아요. 이렇게 들어가서. 근데 얘는 바로 옆에 붙어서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무릎을 살짝 모은 상태로 11자인 상태로 내려가서 잡고 이렇게 내려가지 않게 당겨서 똑같은 위치로 만듭니다. 겨드랑이 똑같이 만들고 일어나는 거죠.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놓는데 이때 얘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얘는 직각으로 있는 상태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기. 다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기. 좌우 밸런스 맞추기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한 손 스윙할 때 많이 하기도 하는데 지금 하실 거는 그래서 요렇게 하셔도 되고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거의 차이는 데드리프트를 하고 나서 푸시업을 할 건데 데드리프트는 5개가 기본이에요. 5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푸시업을 하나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데드리프트 5개 하고 푸쉬업 2개. 그래서 1, 2, 3, 4, 5까지 올라가서 5, 4, 3, 2, 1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 양손으로 데드리프트를 하면 오른손 왼손 차이가 별로 없겠지만, 푸쉬업 하는데 차이가 없겠지만, 처음에는 왼쪽으로 이렇게 하고 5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하면 이게 숫자가 맞을까 싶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1, 2, 3, 4, 5 하고 4, 3, 2, 1이기 때문에 중간에 하나가 딱 모자라요. 그래서 5개째 때, 5개 세트 할 때 그때는 가운데로 오셔서 5개를 하시면은 무리가 없겠죠. 별로 치우침이 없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만약에 처음에 시작할 때 데드리프트 5개는 1, 2, 3, 4까지 올라가는 거는 계속 오른쪽으로만 했다면, 한쪽으로 하면 한쪽에 엄청 자극이 있을 거예요. 하고 푸시업을 했다면 5개째는 이렇게 잡아서 하고 그 다음 내려가는 타임에서는 반대쪽에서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한번 말을 스톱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16으로 하지 않고 20kg로 한쪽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데드리프트 양손으로 하기에는 무게가 너무 낮아서, 만약에 이게 너무 작다면 집에 만약에 더블이 된다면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근데 무게가 서로 틀리잖아요. 16하고 20. 그러면 이번 한 번 할 때는 이렇게 하고 20 이쪽으로 한 번 하고 그 다음 할 때는 손 바꾸면 돼요. 그럼 이게 계속, 계속 왔다 갔다 하기 귀찮지 않나요? 귀찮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서 하면 되니까. <laughs> 자, 아무튼 저는 한 손으로 할 거고, 오른쪽 먼저 슈트케이스부터 하겠습니다. 5개 오른쪽부터 갈게요. 잘 잡고 그냥 시작하는 게 아니라 항상 이 높낮이를 맞춰야 돼요. 얘만 힘주는 게 아니라 반대쪽도 똑같이 힘을 줘야 됩니다. 하고 나면 이쪽 엉덩이가 아파야 돼요. 자, 하고 나서 푸시업도 몇 가지가 있는데 그냥 바닥에 하시는 방법이 있고, 지금 이쪽으로 그 푸쉬업, 그 뭐야, 데드리프트 했을 때는 한쪽 손을 여기다가 올려놓고 푸쉬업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다가 5개째는 바닥에 놓으시면 되겠죠. 높낮이가 다른 푸쉬업도 원하시면 하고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푸쉬업 1개 올라와서 다시 숨차 올라와서 다시 데드리프트 5개, 푸쉬업 2개, 다시 데드리프트 3개, 아 5개. <laughs> 푸쉬업이 3개 들어간 타임이죠. 데드리프트 5개, 푸쉬업 4개.
푸쉬업 4개. 5개째는 양손. 너무 가벼워. 푸쉬업 5개. 예전에 푸쉬업 잘했는데 오늘 진짜 안 된다. 예전에 잘해도 안 하면 떨어져요. 어떡하겠어. 안 되는데. 안 했는데. 아이고 숨차. 꾸준하게 해줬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laughs> 자, 이제 다시 4개로 내려갑니다. 데드리프트는 똑같이 5개. 반대쪽 넘어가서 잠그고. 아, 숨차. 다시 데드 5개. 슈트케이스 리프트입니다. 사실상. 4개 있나? 헷갈릴 땐 항상 더. 아, 숨차. 푸쉬업 3개.
4개 했네. <laughs> 정신이 없다. 푸쉬업 2개로 내려갑니다. 데드리프트, 리프트, cat, 헛나와 말이, 슈트케이스 리프트. 왜 가방 주로 옆에다 이렇게 놓고 들잖아요. 근데 이 자세가 굉장히 데드리프트 자세가 유용해지면 우리 실상에서 허리 다칠 일이 많이 줄어들어요. 힘을 어떻게 써서 물건을 무게를 들어야 되는지만 알면 어머니들 왜 무거운 거 들다가 허리 많이 나가시잖아. 2개. 자, 마지막. 아, 덥다. 끝. 쉬었다가 한번 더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